안녕하세요. 드래곤 토질기술사입니다. 오늘은 용어정의 문제 백오십칠 번, 백오십팔 번입니다. 신재생에너지 답 일 번 정의. 신재생에너지란 신에너지와 재생에너지의 합성어로서 기존 화석연료를 변환시켜 이용하거나 햇빛, 물, 강수, 생물, 유기체 등을 포함하여 재생가능한 에너지로 변환시켜 이용하는 에너지를 말합니다. 신에너지에는 연료전지, 수소에너지 등이 있고 재생에너지는 태양광, 태양열, 바이오, 풍력, 수력 등이 있습니다. 대제목 이 번 신재생에너지의 분류입니다. 태양광, 태양열 에너지, 바이오, 폐기물, 석탄 가스와 액화에너지, 연료전지, 수소에너지, 풍력, 수력, 수열, 해양, 지열 에너지 등이 있습니다. 대제목 삼 번 신재생에너지 특징 및 향후 활용 방안입니다. 특징, 기술적 자원, 연구개발, 친환경 자원, 비고갈성 자원, 공공미래에너지, 향후 활용 방안, 연구개발 장려 및 촉진, 저탄소 배출 및 제거, 장기적 선행투자 및 예산 확보 등이 있습니다. 문제 백오십팔 번 건설 현장 알에프아이디와 USN 활용 방안입니다. 답 일 번 정의. 알에프아이디란 무선 전파 식별을 말하며 상품이나 사물의 정보를 작은 반도체 칩에 저장하고 전파를 이용해서 인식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유에스엔이란 각종 센서에서 수집한 정보를 무선 센서 네트워크를 통해 실시간으로 수집해 활용하도록 구성된 네트워크를 말합니다. 대제목 이 번 알에프아이디와 USN 동작 원리 개념도를 그려줍니다. 호스트, 리더, 컴퓨터 전달, 안테나, 주파수 접촉, 데이터 전송, 박스, 팔레트, 운송수단, 태그, man to man, 아이피 기반 통합망, 이동통신, 광대역 무선, 유선방송, 디엠비, man to stuff, USN, 구조물 교량, 재난, 기후변화, 사물간 통신 영역 등이 있습니다. 대제목 삼 번 건설 현장 알에프아이디와 USN 활용 방안입니다. 근로자 출입 확인, RFID 얼굴 인식 등 교량 및 구조물 상태 평가, 자동 계측 기술 향상, 재난경보 및 신속 대처, 화재 감시 체제 구축 등이 있습니다. 이로써 문제 백오십칠 번, 백오십팔 번 설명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문제 백오십구 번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건강히 다음 시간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